안녕하세요. 저는 이성진 엘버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, 저는 이진우입니다.
이, 이번에는 너프건 전쟁을 해볼 건데요.
네.
어, 무기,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이 무기 네 개를 가져갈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가위바위보. 제가 이겼어요. 저는, 저는 이 무기와 이거와 이거와 이 무기를 고를 거예요.
저는
그리고, 그리고
저는 안경까지요.
진우는 이거,
하고
진우는 저거 하고
음, 이거 하고, 음, 이거 이거 하고, 우와, 제일 큰 거.
이거 하고 또 저거 모자도 하고.
엄청 큰 걸 가겠습니다.
모자.
그리고 아빠 팀에는, 아 그리고 진우 팀에는 아빠까지 있습니다.
네.
전투 준비!
이거 써주세요.
전투를 준비할 겁니다.
내가 혼자 쓸 수 있어요.
됐어요.
한 번 더 말해줄게요.
우와.
진우는, 진우 팀에는 아빠까지 있습니다. 전쟁을 시작할게요.
시작!
엄마, 손이 안 나온다.
네, 진우 얼굴 쏘지.
엄청 센 총. 이태기가 맞았습니다.
뭐야?
맞아.
진우 하고 있어.
진아 세게 하지 마. 살살.
어.
못 피했다. 못 피해.
엄마 맞추자.
아, 들어와.
타임, 타임. 총알이 없어, 이제. 시작.
이제 우린 총알을 정리한 다음에 라운드 투를 시작할 겁니다.
우와, 누가 쏜다. 우와. 오, 배 맞았어.
Go to, go to man.
어.
아!
<laughs>
어, 됐습니다. 어.
어. 오!
우와.
안경이 움직였다.
진아 숨어. 어.
준호 혼자?
우와!
칼. <laughs> 숨어, 숨어. 진우 깍두기. 없어.
난 칼 가져와서.
항복하자, 우리. 진아, 총알이 없어. 스톱. 그만.
저 생각에는 어, 저가 이긴 것 같아요. 왜냐면 저가 아빠 머리를 엄청 마, 많이 때렸고, 아니 총알로 맞췄고, 그리고 어,
머리 맞췄을 때 기분 좋았나요?
머리 맞췄을 때 기분 좋았고요. 아빠 저가 이긴 것 같은 거 이유 하나 더 있습니다. 왜냐면요, 아빠, 아빠 팀이 항복했어요.
<laughs> 저는 형아 머리에 맞췄고요.
또 어디 맞췄나요?
어, 음, 어, 엉덩이 맞췄고요.
네.
어디 맞았을 때 아팠어요?
음, 여기요.
얼굴 맞았어요? 어깨.
거기 어디예요?
오케이.
어깨.
음. 오늘 재밌었어요? 재밌었는지 얘기해.
재밌었어요.
다음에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다음에는
다음에는
어, 어떻게 하면 더 재밌을 것
어,
재밌게 할 거예요.
같아요? 어떻게?
다음에는 친구들을 불러서 더 많이 사람을 해서 팀 짜서 할 거예요.
어. 어.
바이!
빠이빠이.